이게 뭐야?
Do you see you got me falling in more times than I can get out?
잡았죠? 그러면 마지막 게임 한, 한 게임 빡세게 하고 가겠습니다. 막게임 한 게임 하고 오늘 오전 방송 딱 끊고, 방송 밑에 패널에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디스크가 좀 있어서 한번 한 게임 한 게임 할 때마다 약간 쉬거나 자리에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휴식 시간이 필요해서 많아야 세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밖에 못합니다. 이걸로 병력을 들어볼까? 너무 웃겨 그 판정이.
どんな状況でも心を尽くしてね。この辺かな。
고무 어차피 저기 위에 올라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오일만 사실 챙기면은 상관없다. 근데 왠지 없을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 뭐지? 어, 어, flag 세울 뻔했어.
こんなところには死体がよくあるのよね。うん。普通かな。
아, 여기에 없네.
誰がいる？
마패가 여기 밖에 있다니.
見た目とは 違ってバッチリじゃない。
약간 늦었네요.
うん。
아, 심지어 여기 털려있네.
洞窟はあまり好みじゃないのよ。
아, 안 좋아, 안 좋아.
ふん。
자, 개 안 좋아.
金、
어, 나이스.
他のものも作ってみようかしら。
행복합니다. 그냥 박스만 빠르게 먹고 가면 되는데.
祈ったところ何も変 わらないわよ。
어, oh my god.
ここで一番高い建物ね。
어디를, 씨.
とりあえず使ってみようかしら。思ったよりよくできたんじゃない？
이건 나무까지 하나 나중에 캐죠.
盗み、
Good.
空気が美味しい
너무 맛있고.
わ。のとは違う楽しさがあ るわね。
정의로운 생나도둑 완료.
派手にあ
<laughs> 생각보다 데미지가 괜찮던데?
思ったよりよくできた。プレゼント。かわいい。受け取ってくれる？
こういうのが好き。驚いて。
와, 평타 캔슬 났어. 딱 한 대 캔슬 났어.
無知を かけるところがかわいいチビ。どこ粘る。
팡.
乗り越えたね。
여기 위에 다른 애도 있어가지고
かわいいチビがいたの。かわいいチビがいたの。全部私のものよ。
피했죠.
見てるの？
<laughs>
見た目とは違ってバッチリじゃない。
아야가 저격이지?
ちゃんと授業を受けたよ。
안녕.
かわいいチビがいた のよ。
아, 이거 안 맞으면 안 가.
楽しい。
엥?
どこ行くの？最後まで追いつけてあげるわ。
수고하셨습니다. 벽이면 내 세상이지.
言えたね。罠じゃないわよね。
어휴, 맛있다. <laughs> 안녕.
かわいいチビがいたの。これはどう？
아, 또 잘못 썼다. 아, 반대로 썼네.
一人
이걸 날아온다고? 친구, 자신이 좀 있나봐?
じゅうにんいるのはどこ行くの？誰かが死んだ。
자신 좀 있나봐?
乗り越えたね。悪くない。受け取ってくれる？
어, 아파라. 그랩이 없어서 들어가기 싫다. 여기 기물도 다 깔리는데.
プレゼントよ。受け取ってくれる？悪い。もっとか
잡았죠?
身も必要な時は。
방금처럼 그냥 끼어있는 곳에서는 얘가 그냥 다 이긴다 보시면 됩니다. 얘 또 불드가 괜찮거든. 근데 흡혈마가 아니라 잘 모르겠다.
誰が私を楽しまセーフゾーン。
우스가 칠 초.
プレゼントよ。
안 맞네?
受け取ってくれる？
하나, 둘, 셋 안에? 그치. 내 거다.
かわいいチビがいたの。
그니까 저는 이거 더블유 안 맞으면 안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갈 이유가 없는걸?
空気がおかわいいチビがいた。
粘るわ。最後まで追いついてあげる。
生き残った。
응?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걸 나는.
懸賞金でも高い。
大丈夫だと油断した瞬間に全てが崩れるかもしれない。
이렇게만 하면 다 잡는 걸.
必要なものは持っていくわ。
천고고
慣れてきたのかしら。う
천고 가버리고.
ーん。
누구십니까?
かわいいチビがいたわ。
리다네? 리다는 아비 안 하는 게 좋아요.
空気が美味しい
이러면 아비 해도 돼.
わ。かわいいチビがいたわ。一緒に全部 私のものよ。
아, 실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백, 백무빙을 쳐버리면 안 맞게 돼버려요, 스킬들이. 자, 저래서 약간 라우라 할 때 주의를 하는 게 앞무빙을 계속 치는 건데, 나 하다 보니까 앞무빙을 계속 안 치더라고.
誰かが隠 した金 庫くれしてくれる？粘る。
ほらほらほらほら。
最後まで追いついてあげるわ。
척!
乗り越えたね。
수고하셨습니다.
そろそろ現れ、
야, 뭐야, 이제 이 일차 밤이었어?
禁止区域が決まったの。
나 아이템 가지고 보니까 그건 줄? <laughs> 지금 위클 나오는 타이밍인 줄 알았어.
こんなところには。
이렇게 해도 라우라가 전복당하기가 쉬워요, 생각보다. 전복 많이 당합니다. 그 뭐라, 어?
どこ行くの？もう最後私のものよ。
이걸로 씹고 D, 평, Q, E, 평, E, 평, Q.
ご褒美の 時間よ。
乗り越えたね。
時間よ。
씹고 치시면 되겠네.
そろそろ現れるだ。
씹고. 고주가 둘이거든요.
クラクラするわね。
가서 일단 이거 돌리고. 키노아 좀 별롤라나?
覗き見しちゃ う？
아, 근데 불드가 진짜 효율이 좋아서 얘가 의외로 불드 효율이 진짜 짱짱하거든요. 오케이, 이쪽으로 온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するでしょ。
맛있다, 맛있다. 이클라인 맛있다.
驚いた？
일단은 오함 만들어서 숙작을 하죠.
誰が入れたの？派手に遊んであげるわ。
그 다음에 분홍신 가지고 있어야지.
あそこに見えるのは灯台かしら。
싸워라 너네.
かわいいチビがいたわ。チクッとするでしょ。
네.
獲物発見。かわいいプレゼントよ。受け取ってくれる？
터졌을 때는 안 싸우는 게 좋습니다.
これはどこ？最後まで楽しいから。
오, 이 친구가 잘했는데?
警戒を緩めないで危機を乗り越えたね。 恐ろしい実力を持っている。
하지만 어림도 없었다.
もう逃げ場はないだろう。
体がベタ。どこへ？
How long do I got to keep you, to keep you?
수고하셨습니다.
もう少し
승! 깔끔하게 승리.
恐 ろしい実力を持っているのね。
하지만 어림도 없었다.
あ、決戦の時間だよ。
어? 줄었다. 야, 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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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드. <laughs>